대구 수성구 황금동 상가주택을 소개하겠습니다. 상가주택 매매 알아보고 있으시다면 오늘 소개해드리는 매물 꼭 매수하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현재 매매 가격 최초 제시 가격보다 정말 많이 낮춘 상태입니다. 거래 후에 가치 상승 확실히 되는 매물입니다. 어린이 회관역, 황금역 십 분 거리입니다. 황금초 중학교 바로 옆에 위치하고 있는 매물입니다. 일 층 상가 셋, 이 층 상가 하나, 삼 층 투룸 하나, 포룸 하나, 사 층 주인세대 복층 구성입니다. 주인세대까지 임대되어 있어서 실내 영상은 사진으로 확인하시고 현장 안내 시에는 실제로 보실 수 있습니다. 주인세대는 방 넷, 욕실 둘, 거실 둘, 주방 구조입니다. 매매 가격 이십일억, 최초 제시 가격보다 칠억 낮추었습니다. 지금이 기회입니다. 융자 십이억, 보증금 사억 구천, 인수가 사억 천만원 예상합니다. 주인세대 거주하셔야 되는 경우라도 인수가격은 사억대입니다. 상세 내용은 영상 아래 더보기에서 확인하시면 됩니다.